네, 안녕하세요. 산욕기 8주를 풀로 채우고 돌아온 요가맘 손세라입니다. <laughs> 반가워요. <laughs> 제가 8주 동안 있었던 어떻게 보면 리포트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제가 산욕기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는데 그 정의가 모체가 임신 전의 모습으로 이제 회복되기까지의 기간을 산욕기라고 부르더라고요. 그게 보통 짧게는 6주에서 8주 정도까지. 그래서 제가 8주까지 몸을 많이 사렸죠. 운동 따위, 잠잘 시간도 없는데 뭐 운동을 해. 걷기는 좀 했던 것 같아요. 걷기랑 간단한 스트레칭 정도는 거의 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과 그것 또한 당연히 쉐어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사실 첫째 때는 엄청 쇼크를 먹었었거든요. 아기 낳고 몇 달이 지나도 그 뱃살이 막 요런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또 20대 첫째도 낳고 해서 당연히 몸매가 몇 달 있으면 돌아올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안 돌아오더라고요. 되게 오랫동안. 네, 이게 아기 낳기 바로 하루 전날의 모습이었는데요. 이때가 무려 한 68kg. <laughs> 지금은 아직 제가 몸무게를 안 재봤어요. 제가 넘버에 그렇게 집착하는 편은 아니라서 한 달 넘게 몸무게를 안 쟀던 것 같아요. 그리하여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저의 몸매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바디 넘버와 함께 고고! 인바디를 휴대용으로 제가 한국에서 공수해온 이 귀한 물건이 저희 집에 있답니다. 자, 몸무게 59.7, 체지방량 18kg, 체지방률 31.5% 높죠. <laughs> 괜찮아요. 난 애 낳은 지 아직 8주밖에 안 된 사람이니까 괜찮아요. 네, 넘버에 집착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딱 오네요. 아, 빨리 빼야겠구나. <laughs> 자, <laughs> 저의 배를 네, 8주가 지난 배의 모습이고요. 아직도 임신선이 꽤 진하게 있어요. 살짝 흐려진 것 같기도 하고 튼살도 당연히 있고요. 옆에서 보면 여기 머핀탑이라 하죠. 뒷구리살이 장난 아니고요. 여기도 귀엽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것을 이제 지방을 불태워서 빼버리고, 그리고 이제 늘어져 있는 이 탄력이 처진 이 배를 다시 끌어올려서 붙여버리는 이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해요.
네, 저의 사랑스러운 아들.
타다.
8주 된 baby예요. 이름은 승리, 주승리 baby인데요.
이 아이는 저희의 둘째인데요. 여러분. 아! <laughs> 방귀 꼈어 나한테. 사실 둘째 키우는 엄마들이 울어도 예쁘다, 뭘 해도 예쁘다 이렇게 말했을 때 사실 그 말을 정말 믿지 않았거든요. 와, 나 보니까 장난 아니네요. 우리 지금 8주 된 우리 승리 베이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요. 무지하게 먹어요. 아이고 무거워. <laughs> 그리고 잠은 아직 좀 많이 깨고요. 많이 자면 3시간, 아니면 한 2시간, 좀 심하면 1시간 반마다 깰 때도 있었습니다. 네, 최근에도. 아이고 울어요. 이렇게 해봐.
Bye! See you next time!
<laughs> 출산하시고 몸매 쇼크, 육아 쇼크에 빠져 계신 우리 동지 엄마분들, 정말 내 마음에 먼저 여유와 평안이 있어야 그 마음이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에게도 전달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정말 늘상 피곤에 쩔어서 뭘 해도 막 짜증나고 엄마 힘들어, 막 피곤해, 그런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엄마들이 되지 맙시다 우리. 제가 그랬거든요. 완전. 자, 이제부터 저 요가맘과 함께 우리 같이 운동하시면서 육아 스트레스도 풀고 에너지는 리필 받고 날씬한 몸매는 덤으로 얻어가는 그런 나를 위한 시간 우리 함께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. Bye!